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서 5장 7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서 들으며 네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싸우지 말고 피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솔로몬은 본능적으로 여자의 유혹에 취약한 남자에 대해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남자는 대체적으로 직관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무언가 사물을 바라보고 판단이나 추리에 적용을 가지지 않고 직접적으로 대상을 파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더 신중하고 또 침착하게 반응하는 경우도 있죠. 미모의 여성이나 늘씬한 몸매의 여성, 아니면 노출이 있다라던가 하는 그런 여성들이 지나가면 시선이 옮겨지는 것이 남자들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띄는 외모, 짧은 치마를 입었다던가 하는 걸 보면 어떤 감정이나 마음이 생겨서가 아니라 어떤 시선이 그냥 보게 됩니다. 쇼핑몰 같은 데서 화려하고 멋진 물건들이 많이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보지만 유독 우리들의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취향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나가면서 한 번 더 보게 되고 또 더 가까이 가서 보기도 합니다. 관심사가 서로 다를 수는 있지만 모두의 시선을 뺐을 만큼 아름답고 멋진 것들이 있고 남자에게는 아름다운 여성들이 또 그러하기도 합니다. 물론 여성들이 아무 남자나 유혹하지는 않지만 아름다움을 가진 여인이 남자를 유혹한다면 그 유혹은 이겨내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음녀가 악한 의도를 가진 어떤 존재가 의도적으로 남자를 유혹한다면 남성들에겐 정말 위험하겠죠. 음녀와 어떤 관계를 가지려 하지 않아도 또 음녀의 외관적인 모습을 보면 시선을 떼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음녀는 또한 이미 남자를 유혹할 목적으로 자신을 아름답게 꾸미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어느 술집에서 여성들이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남자들만 있는 테이블로 가서 사근사근하게 또 친한 척을 하고 또 관심을 보입니다. 친해지려고 하고 그렇게 남자들을 유혹합니다.
남자들은 이게 웬일이냐 싶어서 즐겁고 설레는 마음으로 함께 동석을 해서 술을 마십니다. 분위기도 좋고 서로 친근한 대화도 나누고 뭔가 그 다음 단계로도 더 이어질 듯한 분위기일 만큼 좋은데 여성들은 갑자기 술만 마시고 자리를 떠납니다. 그때까지 남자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여성들이 자신의 술값을 남성들에게 계산하게 하려고 친하게 지내고 합석했다라는 것을 말이죠. 이러한 경우가 많아서 남성들이 방어적으로 경계할 때가 많다고 합니다. 이만큼 여자의 유혹은 남자에게 강렬한 것이고 설레는 것이기도 하죠. 어떤 멋진 남성이나 아름다운 여성이 와서 연락처를 주거나 호감을 표시한다면 거절할지라도 일단 기분이 좋고 뿌듯하지 않나요? 모든 여성이 그러는 것도 아니고 모든 여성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음녀라는 존재는 모든 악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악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 악을 대면해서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회피해야 합니다. 권투라는 스포츠에서는 상대의 움직임을 읽어야 됩니다. 또 빠르게 반응해야 합니다. 주먹이 날아오는데 보고도 피하지 않는다면 큰 타격을 입습니다. 예상하지 못해서 피할 수 없었다면 맷집이 있어야 버틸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맷집이 있어도 공격을 계속 허용하면 큰 타격이 됩니다. 체력이 떨어지게 되고 앞이 잘 안 보이게 되고 충격으로 또 정신을 잃기도 하고 버티다가 버티다가 버틸 수 없는 단계까지 이를 수밖에 없게 되죠. 공격이 오면 피해야 됩니다. 여러분 또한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는 것이죠. 악의 유혹과 공격은 이에 마주하지 않는 것이 가장 제일 잘 싸우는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가까이 가서 맞으면서도 이길 수 있다, 버틸 수 있다라고 자만하면 안 됩니다. 일단 우리들에게 해가 되는 것, 또 유효한 공격이 되는 것들은 피해야 됩니다. 악은 또한 강력한 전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은 죄를 또 작은 악을 가까이 해도 금방 악에 물들게 됩니다. 전염이 되죠. 그 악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전염된 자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나무를 통째로 먹었나요? 아니면 동산에 있는 나무를 다 불질렀었나요? 아닙니다. 먹으면 안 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뿐입니다. 열매 하나였습니다. 어쩌면 한 입이었을 거예요.
결국엔 먹지 말라 했던 그것을 먹어서 문제가 되었지만 보았기 때문이었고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동산의 모든 나무에게서 멀어지게 되었고 아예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악의 크기는 작았을지 모르지만 결과는 너무도 참담했죠. 중세시대 유럽에는 전염병이 많이 돌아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전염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길은 무장을 하거나 건강한 생각을 가진다거나 옷을 많이 껴입는 것이 아닙니다. 그 근처에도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 길로도 가지 않고 그 가까이도 가지 않고 자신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만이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싸우지 말고 피해야 됩니다. 성도는 피난처 되시는 주께로 피해야 됩니다. 악만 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들에게 이렇게 지혜를 주는 그 말씀이 있는 생명력이 있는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 단순히 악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고 가까이 하지도 말고 쳐다보지도 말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유혹과 악을 이길 수 있을 듯한 믿음의 자신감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나 작은 것에도 실망하고 아파하고 염려하는 우리입니다. 악한 것에 미혹되지 않도록 가까이도 하지 아니하며 오직 말씀과 기도 안에서 선을 행하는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이 내립니다. 우리의 또 첫 눈이 추워진 겨울과 함께 내리고 있습니다. 땅이 얼고 질퍽질퍽해지고 미끄럽고 위험한 것들이 많이 있을 때 나는 괜찮다고, 나는 잘 껴입었다라고 그렇게 자만하는 악에 스며드는, 무지함에 스며드는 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하고 또 그것을 피함으로 우리의 영혼의 안전을 꾀하고 우리의 영혼을 돌보시기를 원하는 하나님 품 안에 머물며 피난처 되시는 그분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병 중에, 또 고독한 중에, 또한 위독한 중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돌보셔서 그와 함께하고 그를 위해 중보하는 사랑하는 자녀들, 가족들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예상할 수 없고 예측할 수 없고 확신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생명력은 하나님 확신을 가지고 주님 곁에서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이동하고 오가는 모든 안전의 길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기를 원하며 우리 모든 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주 안에 머물며 우리들에게는 환난과 어려움으로부터 또 보호하고 하나님의 지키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